김문수 장관에 대한 국민의힘 지지층의 반응이 식을 줄 모릅니다. 오늘은 김문수 장관의 국민의힘 대선 후보 가능성에 대해 분석해보겠습니다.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은 최근 조기 대선 정국 속에서 보수층의 강력한 지지를 받으며 차기 대권 주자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그의 정치적 가능성을 SWOT 분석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강점 부분입니다. 우선 정치적 선명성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정국에서 강경한 친윤 행보로 보수층 결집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다음으로는 풍부한 정치 경험입니다. 삼선 국회의원, 이선 경기도지사, 노동운동가 출신으로 다양한 경력을 보유하며 보수층에 어필하고 있습니다. 또한 홍준표, 오세훈, 이준석 등 명태균 이슈와 연관이 있는 다른 주자들과 달리 명태균 게이트와 무관하다는 점과 낮은 자세, 즉 low-key 전략이 보수층에게 신뢰를 주며 효과를 발휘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약점으로는 먼저 중도 확장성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장관 임명 전 전광훈 목사의 집회 참여 등 극우 성향과 강경 발언으로 중도층의 반감을 사고 있어 본선 경쟁력이 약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다음으로는 논란이 많았던 발언 이력입니다. 세월호 참사, 노동 문제 등 민감한 사안에서의 발언이 여전히 논란거리이며 최근에도 백범 김구 선생이 중국 국적을 가졌다는 이야기가 있다고 발언하는 등 논란이 되는 발언이 발목을 잡을 거라는 우려입니다. 다음은 기회 영역입니다. 탄핵 이후 보수 재편이 김 장관에게 큰 기회가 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후 보수 진영의 새로운 구심점으로 부상할 가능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선 구도 변화 역시 기회 요인입니다. 예정이 없던 조기 대선 상황에서 전혀 거론되지 않던 김 장관이 강력해 보이던 기존 주자들의 약화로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위험 요인입니다. 먼저 윤석열 정부와의 연계성 부분입니다. 윤 정부의 부정적 평가가 김 장관에게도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위험 요소 가운데 가장 큰 것으로 평가받습니다. 다음으로는 국민의힘 내부 경쟁 심화입니다. 국민의힘 내부의 유승민, 오세훈, 홍준표 등 다른 주자들과의 경쟁이 갈수록 치열할 전망이며 본격적인 경선 레이스가 시작되면 내부 폭로전 등으로 힘을 잃을 수도 있다는 분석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김문수 장관은 보수층 결집이라는 강점을 바탕으로 단기간에 가장 유력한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부상했으나 중도층 확장성과 과거에 논란을 일으키는 발언들이 대선 행보의 걸림돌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의 성공 여부는 조기 대선 국면에서 중도층 설득과 내부 경쟁에서의 우위를 확보하는 데 달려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김문수 장관의 국민의힘 대선 후보 가능성에 대해 분석해보았습니다. 김 장관 본인도 권력에 대한 의지가 무척 강한 것으로 알려져 약점과 위험 요인들을 어떻게 돌파할지 흥미롭게 지켜볼 대목입니다. 투자의 신이었습니다.